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가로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가로되 내가 욥바 성에서 기도할 때에 비몽사몽간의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을 네 귀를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워 내 앞에까지 드리우거늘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대답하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말라 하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 우거한 집 앞에 섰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저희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저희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다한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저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아멘. 유대와 이방의 장벽은 이 당시 굉장히 높았습니다. 탈무드를 보면 유대인이 랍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왜 살아가게 두십니까? 이방인들은 왜 있습니까? 이런 뜻이지요. 그러자 랍비가 거침없이 말하기를 지옥의 땔감으로 쓰려고 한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 탈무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유대인들은 이방인에 대하여 짐승처럼 여기고 사람으로 여기지를 않았습니다. 유대인 선민의식과 이방인의 장벽이 너무나 높아 건널 수 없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베드로도 환상을 통하여 그의 편견을 뒤집어 주시는 과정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이 유대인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이 다 이전에 높은 이방인에 대한 장벽을 갖고 예루살렘에 베드로가 올라오니까 소문을 이미 들었어요. 베드로가 이방인 집에 들어가 음식을 함께 먹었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대인들은 이방인하고 절대 같이 식사를 안 합니다. 그리고 죄인이라 여기는 유대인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 자기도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리의 집에 가 식사를 할 때 유대인들이 비난하잖아요. 예. 이러한 모습 속에 베드로가 성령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시고 행하셨던 일을, 보자기 환상을 얘기하고 그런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그 고넬료와 가족과 이방인들이 우리가 받은 마가다락방에 성령에 처음 내린 것 같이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셨다. 우리도 다 놀랬다.
그제서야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면 이방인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인정을 하게 됩니다. 비로소 그리스도인부터 유대인과 이방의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며 하나님 선교의 문이, 구원의 문이 이방인을 향하여 활짝 열려지게 하시지요. 그러면서 이방 지역 안디옥의 예루살렘 교회 다음으로 이방 지역의 최초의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 교회 이름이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거기에 바나바가 목회를 하고 회심한 사울을 불러올려 일 년여간 함께 큰 무리를 가르쳤다고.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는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로 하나님이 쓰신 것과 함께 교회 밖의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최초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부르게 되었어요. 별명을 붙여준 거지요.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야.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야. 그런 의미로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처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불려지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새기며 초대교회 때 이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시대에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슬람 지역에 대한 천오백 년간의 선교의 결과가 공식적으로는 약 오백여 명의 회심자를 얻었어요. 물론 비공식적으로는 더 많겠지요. 드러내지를 못하죠. 드러내면 거의 죽음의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슬람 지역의 특성상 여태까지 천오백 년간 이슬람에 대한 선교의 역사에 공식적으로 기록된 것은 오백여 명이 채 안 돼요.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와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일으키시고자 지금 일이 일어나냐 하면, 고넬료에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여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듯 이슬람 집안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코란을 읽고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하고 성장한 젊은이에게 한밤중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환상으로 나타나셔서 너는 이제부터 나를 따라오라고 직접 말씀하시면서 그가 그것을 보고 진정한 구세주를 예수님임을 깨닫고 교회를 찾아와 믿게 되는 그런 간증들이 이십 세기 후반부터 이슬람 지역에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알 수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선교의 문을 여시고 성경에 우리가 읽는 대로 마지막 영적 대추수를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이루어 가시는 것을 세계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느끼고 있어요. 초대교회 이방의 문을 열으신 하나님이 난공불락의 이슬람 지역의 선교의 문을 여실 것이고 세계 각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의 마지막 추수의 역사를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마다 나의 좁은 마음 넓혀주시고 나의 짧은 생각을 깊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면서 내 교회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산 지역의 사백오십여 교회, 우리 조국의 육만여 교회, 세계 오백만여 개의 교회, 하나님의 세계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기도드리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